이제 슬슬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제한 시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 통과입니다. 먼저 통과한 순서대로 순위가 매겨집니다.
손 떨려.
그럼 시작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음 게임은 홀짝 배팅입니다. 각 팀 오 인 일 조로 진행되고요. 최종적으로 구슬이 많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한 개요.
한 개. 좋습니다. 도전! 짝이 안 내려오는데요. 잠깐만. 아, 짝이. <laughs> 어리.
에너지 빼지 마. 에너지 모아.
다 걸겠습니다. 홀에.
짝에 한 개 걸겠습니다.
저 사백오십육 번인데. 야, 진짜 이건 아니지.
이게 뭐지? 잠깐만. 도전!
도전!
비상! 비상!
네 개 짜게 걸겠습니다.
어?
저는 네 개 홀에 걸겠습니다.
야!
도전!
둘, 셋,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안 돼, 안 돼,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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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뭐 이거 만드는 거야?
아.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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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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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패자 부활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딱 한 팀만 부활의 기회가 있습니다. 호!
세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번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참가자 여러분은 모두 중앙의 원판으로 올라가 주세요. 게임이 시작되면 원판이 돌아가고 숫자가 발표됩니다. 삼십 초 안에 발표된 숫자대로 짝을 지어 문이 열린 방으로 들어가면 성공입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덟 명, 오, 사, 삼, 이, 일.
아홉 명, 아, 아홉 명.
우리 아홉 명이야.
자, 이쪽 아홉 명이신 분들 무대 위쪽에서 대기해주세요.
다섯 명,
화이팅 화이팅.
오, 사, 삼, 이, 일. 여섯 명, 삼, 이, 일. 일곱 명.
가자! 제이님 일단 축하드리고요. 제이님, 차츠키님 축하드리고요. 차츠키님. 해파리님 축하드리고요. 해파리님. 삐양님 축하드립니다. 아쉽네요.
아, 마음이 너무 급해.
예.
깐부 즐거웠어.
깐부. 어, 나 너무 즐거웠어, 깐부.
대회를 열어주신 이제 지니님과 이제 피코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피코에서도 이제 다른 위치에 tracker가 나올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기회가 있다면 이제 제가 한번 대회를 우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의 운세를 봤거든요. 거기에 그 귀인의 도움을 얻기 좋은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깐부들 덕분에 이렇게 높게 올라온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우리 깐부들 꼭 얻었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깐부.
아유, 너무 좋고요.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안 돼. 깐부 안 돼.
자, <laughs>
깐부 안 돼.
브레이즈네, 브레이즈.
오, 또 사셨어요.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제발.
<laughs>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한 방에 못 이겨. 진짜 가위바위보 뭐, 뭐 전공하셨죠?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못 보겠어.
까! 차츠키님 탈락!
아, 말도 안 돼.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자, 제이님은 아쉽게도 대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 잠깐만, 한 일 분, 일 분만 쉬는 시간 주시면 안 돼?
네네네. 자, 물 마실 시간, 장실 가실 시간, 숨 쉴 시간 드릴게요.
너무 떨려서 못 찍은 것 같아.
예, 마지막 파이널 결승전이기 때문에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이에요. 결승전이에요. 일단 두 분 중 한 명은 피코포 울트라 풀 트래커를 선물로 우승 상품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Final round! 대망의 결승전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하나 빼기. 좋습니다. 해파리님.
형이 진이시여.
네, 한 방에 터질 수도 있습니다. 비율을 봅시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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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떨려요. 저도 떨립니다. 자, 다시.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해파리님, 두 번째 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예.
삼, 이, 일! 아, 안 돼! 해파리님 가버렸어. 자, 해파리님 아쉽게 터져버렸네요.
아, 고비였는데, 아.
아쉽습니다.
어, 오늘 삼시세끼 먹으님 진짜 끌어내가지고 텐션 유지하려고 노력했고요. 참 뿌듯합니다. 이런 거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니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차츠키님.
고생하셨어요.
결승전까지 와서 떨어지니까 사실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초, 초반부터 이렇게 그 깐부깐부 하면서 이렇게 팀원 분들 두 분이 살으셔가지고 이렇게 결승전까지 가셔서 사실 너무 좋고 너무 삐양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지니씨님이 이렇게 vrc 오징어 게임 대회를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이렇게 참여할 기회가 있으면 좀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놓치지 않을게요.
아, 그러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제이님.
네, 감사합니다, 지니씨님.
안녕하세요. 준우승 해파린입니다. 일단 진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이제 처음 우리 깐부 맺었던 무천도사님, 양아키님, 제이님, 삐약이님 이렇게 깐부들끼리 믿고 왔는데 우리 사 강도 하고 결국 이제 일 등을 한 게 우리 깐부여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나중에 괜찮으면은 풀트 하는 거 보여주세요. <laughs> 아, 아쉽긴 하지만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지니씨님 이런 컨텐츠 열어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너무 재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일 회 피코 포 브이알 풀트래커의 우승자는 삐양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야.
야,
감사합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일단 우승 소감, 예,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제가 진짜, 진짜 완전 아무것도 할 줄 몰라가지고 와서 혼자 바보처럼 구석에 있었는데 깜부로 같이 여기까지 와주신 해파리님, 양아키님, 제이님, 그리고 무찬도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울지마, 울지마.
그런 것도 할 줄 몰라요. 아, 제가 아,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성장하고 아, 불트 방송 불트 내꺼 감사합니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제일 회 피코 브이알 풀트래커의 우승자는 삐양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